아 맞다, 전화한다 해놓고 도착해서 전화했다 지금.
아, 형 도착하셨어요? 차 댈 데 있어요?
테종입니다. 제가 삼월 일일날 테종이랑 같이 제주도 가서 공연하거든요. 어? 테종이다.
쌤이 안 일어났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앉아 계셔도 돼요.
테종의 등판, 천개의 바람이 지날 것 같은 등이네요.
그런 멘트는 이게 번뜩번뜩 생각나요?
이게 평소에 드립을 하다 보면 그런 거야.
네.
이제 코드 연습을 하면 평소에 <laughs> 나오는 것처럼 평소에 드립이 하면 나오는 거야.
대단하다.
테종은 무슨 문이 신전같이 돼 있네요. 테종이네 집은. 테종의 집에 놀러 오니 이렇게 귀여운 빵을 주네요. 어, 스스로 실패했다는 테종의 파스타입니다. 맛있게 생겼는데? 아니 오늘 새벽 연습 생각보다 굉장히 재밌었습니다.
아, 좋았습니다.
우리 테종 군의 까르보나라도 먹고 저희가 조금만 할 심산으로 모였는데 생각보다 또 재밌는 시간을 아, 또 프로 아 프로의 Z가 없어서 너무 아쉽네요.
해야죠.
오늘 테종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안녕. 제주기 때문에
잠시 후 한 시 사십 분 출발 예정인 제주항공 일이구 편
예.
테종과
제주행 탑승 수속 마감하겠습니다.
오늘 여행 앤 어게인 편으로 돌아왔습니다.
앞쪽에 제주항공 일이구 편 제주행 손님이 계시면 자리에서 손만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아직 아직 일 화밖에 공개가 안 돼서 그것만 찍고 끝나는 거냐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아직 아닙니다. 이거는 저희만의 스핀오프 여행 앤 어게인이고요. 오늘 이제 플레이스 캠프 제주라는 호텔에 테종이랑 저랑 라이브를 하러 가기 때문에 이제 공항에서 왔습니다.
음.
인사 한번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너무 설레요, 지금.
지금 뭐 공연 생각은 안중에도 없고 <laughs> 아닙니다. 저희는 공연하러 가기 때문에 어, 공연하러 가기 때문에 공연에 집중하겠습니다.
심해사바, 심해사바. 흥호해.
그죠? 네, 떠나요 둘이서 모든 걸 훌훌 버리고 제주도 푸른 밤 그대와 내 정말 진심의 가창이 나옵니다. 네요 존 메이어 들으면서 가고 있습니다. 이곳은 플레이스 캠프에 위치한 스피닝 울프. 오늘 테종이와 저의 공연이 있습니다.
테종을 맡고 있는 테종입니다. 테종이는 공연 준비 중이고 오늘 이렇게 공연을 하러 와서 이곳 장소에 왔는데 굉장히 느낌이 좋습니다. 이곳도 스피닝 울프라는 곳인데 오, 아주 외국 느낌이 나고 아주 좋습니다.
나는 정개의 바람.
어우, 지금 플레이스 캠프 리허설을 하고 와서 피닉스 제주 아일랜드에 오게 되었습니다. 와, 진짜 좋지 않나요?
진짜 좋다.
<laughs> 이 돔베고기를 강된장에 찍어서 해초무침에 싸서 먹으면 됩니다.
미쳤다, 미쳤어. 와.
오, 역시 최고의 리액션이에요. 식사 맛있게 하세요. 지금, 지금 소감이 어떠십니까?
어떻게 아, 행복하네요. 얼떨때려요 지금. 이게 뭔가.
공연을 잘, 잘해야만 해야겠다.
그쵸.
<laughs>
Her soul slides away. Don't back in anger. Don't back in anger. I heard you say, at least not today. 감사합니다, 여러분.
정말 좋지 않습니까? 어떤 미남 청년, 기타, 가죽 자켓. 아, 진짜 로맨틱한 시간이었습니다. 저는 십육 호로 또 여러분들께 사랑을 많이 받았던 가수 호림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나갈 수 있지 anywhere. Text me your head in 제주. 난 제주뿐이지 in every way. With my teacher, always enjoy my life on this earth. 어. 오늘 테종과 저의 라이브 즐거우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
아, 저희도 너무 좋았고요. 또 오늘 이렇게 또 서, 저희도 둘 다 서울 살지만 제주에 와서 이렇게 특별한 밤을 보내게 돼서 너무 좋고, 또 테종이도 방송에서 이렇게 만난 인연이지만 또 이렇게 계속 즐거운 시간 함께 했으면 하는 바람이 있고, 네, 그렇습니다. 어땠어요, 테종 씨는?
어우, 저는 너무 행복해요, 지금. 네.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래서 저도 막 이렇게 버스킹 많이 했었고 다시 이렇게 가까이서 좀 노래하고 싶었던 감정이 많았는데 오늘 좀 많이 해소하고 가는 것 같고요. 여러분도 이렇게 또 에너지 얻으셨으면 너무 네, 저도 감사한 밤입니다. 네.
감동의 도가니탕과 고등어회를 마치고 약간 미친 주행으로 약간 듄 투를 보러 왔습니다.
열두 시 분.
오늘 공연 어떠셨어요?
너무 행복했어요.
오늘 고등어회 어땠어요?
더 행복했어요. <laughs> 이걸, 이걸 잘라야겠다.
근데 원래 사람이 진심을 말하는 게 좋아.
형, 제가 면허가 없어서 그냥 운전하느라 아주 생고생 중이십니다.
아, 그럼 뭐 이런 시간에 얘기도 하고 그런 거죠. 아, 공연을 마치, 마쳤는데 되게 분위기가 좋았고 또 저희를 되게 반겨서 저희 무대를 봐주시는 게 느껴져서 되게 감사했어요. 또 바이브가 좋더라고요. 뭔가 공연하기도 분위기도 좋고 사운드도 뭔가 그 모든 게 맞아 떨어지는 게 필요한데 제 노래도 잘 할 만한 그런 좋은 공간이었던 것 같고, 그리고 신기한 게 저희가 뭐 뭘 사오려고 했었는데 또 담, 거기 담당자님이 이제 고등어회 그걸 듣고 또 거기 운영하시는 분이 또 그 어촌계 분을 아셔가지고 직접 고등어를 잡아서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와, 정말 양질의 고등어 회와 그 멍게를 먹지 않았나, 정말 감동의 도가니 회였습니다. 씨지비예요?
아, 근데 진짜 <laughs> 씨지브이
씨지비래요. 충격에 빠진 테종.
아, 진짜 미친 것 같아.
제 감동이 남아있을 때 해야 됩니다.
잠이 진짜 다 깼어요, 진짜로.
근데 충격 받을만 해요. 일로 가야 되나? 어디로 가야 되지?
한 번 더 봐야겠다. 어디로 가야 되지?
저도 나
어, 저희 이쪽으로 올라왔었는데, 그쵸?
어, 그니까 아 여기
아, 아니,
저도 한 번 더 봐야겠다 했는데 잤네요.
지금 몇 시죠?
세 시.
새벽 세 시 이 분.
너무 충격적이죠.
맞아.
지금 소감이 어때요? 오늘 거의 오늘 거의 생일입니까?
<laughs> 저 오늘 생일이에요.
다시 태어났어요?
도파민 일 년치 나왔어요, 오늘.
<laughs> 와, 근데 충격적이죠.
아,
듄 투 처음 보는.
아, 미친 것 같다, 진짜.
이튿날이 밝았습니다. 제주 플레이스 캠프 숙소 안에 위치한 도넬 커피에 왔습니다. 역시 그 성수동에도 있는 카페인데 역시 디테일하고 막 힙합 로고 멋지네요. 디테일들이 살아있습니다. 이게 오, 책 읽는 남자 테종. 제주의 여정이 마무리가 되고 있어요. 오늘은 날씨도 안녕.
제주 안녕.
제주 진짜 좋지.
제주 진짜 좋지.
아, 아, 진짜 짜증나. <laughs> 진짜 마지막입니다. 오늘, 어제 오늘 테종이랑 정말 데이트 세게 했네요.
진짜 세게 했네요.
어, 오늘 지금 포샷이 조명 지금 켜, 켜졌다. 우유, 우유, 우유빛깔 테종.
잔, 잔 시간 빼고 계속 붙어 있었어요.
오늘 그 뭐지? 스피드 퀴즈 하나 할게요. 어, 공연, 고등어회, 듄투 셋 중에 하나 고르세요.
네. 네. 아, 전투. 여기까지 장난이고 전 공연.
아, 오, 역시 뮤지션.
네. 공연 제일 좋았죠.
아, 근데 진짜 저희가, 저희가 갖고 있는 것을 갖고 달란트로 이렇게 공연을 해서 정말 좋은 여행을 이렇게 보낼 수 있다는 게 정말 감사한 시간이었고, 또 저희가 또 차로 이동하면서 음악도 같이 듣고, 뭐 테종이가 만든 음악도 같이 들어보고 이런 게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그 시간이 진짜 좋았어요.
그래서 음, 그 시간이 거의 뭐 음악 영화 찍었어, 그지? 그래서 뭔가 저희 각자의 어떤 행보에 또 좋은 영향을 끼치는 여행이길 바라며, 또 피닉스 관계자 여러분들 저희를 또 불러주시고 어디든 달려가겠습니다.
평창이든 제주든.
뭐 새로 오픈하셔도 거기도 되니까. 안녕. 김포에 왔습니다. 이제 저희의 여행 여정도 정말 끝. 여행 앤 어게인 번외편 감사합니다. 테종과 또 섭외되면 또 찍을게요.
아, 너무 너무 재밌었다.
마지막,
진짜 너무 좋았다.
제주 진짜 좋지?
<laughs>
제주 진짜 좋지?
제주 진짜 좋네요. 제주 진짜 좋지.
에이.
와, 제일 신기해, 발성.